아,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 금양인데요. 야, 금양이 진짜 너무 떨어지고 있죠. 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주가 때문에 아 지금 여기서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얼마나 견뎌야 되나, 언제쯤 또 반등이 나올까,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금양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쉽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절대 손실 보지 마시라고 이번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지금 이차전지 관련된 사업을 인해서 많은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죠. 정말 바닥에서부터 정말 많이 올라왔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금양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금양 이 종목 지금 특히나 지금 타점이 너무도 좋은 타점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런 종목들 들어갈 때 손해보는 이유가 너무 높은 거에서 들어가서 그래요. 자, 이 종목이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도 없다가 한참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그때서야 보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게다가 금양 같은 종목은 아직 이차전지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하지만 이 매출이 제대로 발생하고 있지 않고 영업이익이 발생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의심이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시장이 많이 이렇게 폭락하던 시기에도 사람들이 잘 안 팔고 버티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미래 가치가 있으니까는 팔지 않은 거고, 만약에 거품이라고 했으면 진작에 여기를 다시 내려갔어야죠. 하지만 그렇지 않는다라는 것, 그리고 지금 확실하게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인다라는 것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가격이 너무도 좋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냥 지금 뭐 보유하면은 뭐 두 배, 세 배 간다 이런 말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말씀드리려고요. 그리고 금양이 과연 현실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인지 여기에 대한 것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 지금 확실하게 이차전지 관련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올해 몽골에 있는 광산에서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그리고 올해 십이월에 이 원통형 배터리 공장도 완성된 이후에 뭐 일억 셀 정도의 배터리가 생산될 예정인데, 자, 올해만 요 정도의 호재가 있고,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원통형 배터리를 지금 현재는 퍼스널 모빌리티용, 그러니까 작은 걸 만들고 있지만 이제 전기차용으로도 개발을 해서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배터리 공장 짓고 있는 것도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고, 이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 테슬라에서 사용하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게 본격적으로 생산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보다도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금양이 이차전지 사업을 시작을 하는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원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정말 많이 상승할 것으로 보이지만 저는 그렇게 너무 긴 호흡으로 가다 보면 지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뭐 지금까지 나온 재료들만 보면 금양은 충분히 여기에서 뭐 두 배, 세 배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그 시기가 상당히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고 이렇게 긴 호흡으로 가기보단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십만 원 이하로 이 종목을 사시면 무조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은 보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길게 보면 지치니까 우리가 요 정도 수익만 보고 나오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십만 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사시면 한 달 내에 무조건 삼십 퍼센트의 수익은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 쪽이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나는 한 달 내에 두세 배 가는 종목을 들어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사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 이월 달까지 두 배, 세 배 정도 오를 것으로 예상돼서 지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금양 주주분들도 여기 바닥에서 올라오는 금양을 놓쳤다면 앞으로 제이의 금양이 될 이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종목 공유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일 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십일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에 덕성 오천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삼백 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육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십일월 이십칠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오 일 만에 무려 두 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이랑 보여드렸지만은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제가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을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